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기념비적인 날입니다. 이렇게 처음으로 아들이 아홉 살이 된 이후로 바깥으로 나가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야간에 청소하는 헬스장 아르바이트인데요. 아, 기분이 좀 찝찝합니다. 자려고 누운 아들이 울먹이면서 아빠 가지마, 일하러 가면 안 돼, 이제 자는 내 곁에 아빠는 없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마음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. 아들이 이렇게 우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빠가 가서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. 우리 아들 다 컸으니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잠들었으면 좋겠다. 이런 말을 하고 나왔습니다. 고작 두 시간 알바하는 건데 뭐가 이렇게 찝찝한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번 돈으로 나갈 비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영상 크리에이터를 하다 보면 고점이 있고 저점이 있잖아요. 한참 고점으로 올라갈 땐 정말 남부러울 것 없었고 남들이 버는 돈이 별로 그렇게 잘 번다고 생각하지 않을 만큼 저는 되게 잘 벌었었거든요. 근데 저점이 다가오고 일 년, 이 년, 그리고 삼 년 이렇게 지나가니까 더 이상 금전적으로 한계가 오더라고요. 또 아이가 커가면서 들어가는 월에 내는 분기별로 내는 그런 학원비들 더 이상 크리에이터 생활을 하면서 충족할 수 없어서 이렇게 일도 하고 생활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첫 출근이니까 좀 일찍 들어가 볼게요. 갔다 와서 후기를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헬스장 청소가 끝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헬스장이 굉장히 넓었고요. 혼자 청소하기엔 무리가 있는 공간이지만 부분 부분 할당을 잘 해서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아버지가 그러셨거든요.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고. 어렸을 땐 철석같이 믿고 최선을 다했다가 성인이 막 되고 나서 그 말을 잘 안 믿었거든요. 근데 서른 살이 넘어가니까 정말 그 말이 맞습니다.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더 좋은 기회를 갖다주고, 이번에도 작은 일이지만 열심히 해서 헬스장 직원분들에게 좋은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안녕.